여러분, 제가 진짜 엄청난 걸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제가 하도 라면만 먹으니까 주변에서 건강이 걱정된다고들 해서 신라면 스프를 천연재료로 대체해 건강한 라면을 한번 끓여보자 하고 시작한 프로젝트였는데 신라면을 뛰어넘는 라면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미친 맛의 라면 어떻게 만들었는지 바로 공개할게요. 처음 목표는 신라면의 맛을 구현한 건강한 라면 만들기였습니다. 면과 스프 모두 만들려고 했는데 라면 만들기를 시도한 영상들을 참고한 결과 면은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맛은 똑같이 재현해야 하기 때문에 라면 스프에 들어가는 성분표부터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면 성분표를 보면 아주 다양한 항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소고기 맛 베이스, 매콤 양념 분말, 볶음 양념분, 리보뉴클레오티드 나트륨 등 분말 스프에만 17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이름만 가지고는 뭘 어떻게 만들고 무슨 맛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떤 역할을 하는지 대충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짠맛, 단맛, 신맛, 매운맛, 감칠맛과 향미, 풍미 등으로 유추해 보았습니다. 풍미를 낼 수 있는 재료가 8개, 감칠맛을 내는 재료가 6개, 짠맛은 5개, 매운맛은 4개, 고기맛은 3개, 단맛은 2개. 재료의 구성으로 유추할 수 있는 신라면의 본질은 감칠맛과 풍미가 있는 소고기 맛의 맵고 짠 라면이다. 뻔하지 않게 접근을 했지만 모두가 알고 있는 뻔한 결론이 나왔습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제 접근 방법이 나쁘지 않았다 하고 위로를 해보았습니다. 이름만 보고 스프 재료의 맛을 구현하는 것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신라면이 내는 6가지 맛을 아우를 수 있는 대체 재료를 11가지 준비해보았습니다. 소고기 육수는 사태를 우려내 농축시켜 분말화시켜 줄 거고요. 다시마와 표고, 멸치를 이용해 천연 MSG도 만들어 주겠습니다. 소고기와 야채들은 볶아서 분말화 시켜줄 거고요. 간장, 고춧가루도 한 번씩 가열해서 분말화 해주겠습니다. 표고버섯과 새우는 건조된 재료를 직접 구입해서 분쇄를 진행하겠습니다. 소금, 설탕, 후추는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실제로 제가 만들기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이걸 만드는 작업은 수요가 있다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업은 맛의 베이스가 되는 소고기 육수입니다. 핏물을 제거한 사태를 양파, 무, 마늘, 대파, 통후추, 다시마와 함께 적절한 온도에서 충분히 우려내고 농축을 시켜준 뒤 전분을 넣어 고체화시켜줬습니다. 이걸 건조시켜 갈아주면 소고기 맛 베이스 분말이 완성이 됩니다. 육수를 내는 법은 제 다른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작업은 감칠맛의 핵심인 MSG 추출 작업입니다. 다시마와 표고, 멸치를 이용해 글루탐산, 구아닐산, 이노신산을 추출해내겠습니다. 감칠맛 성분마다 추출되는 온도가 다릅니다. 최적의 온도를 유지하며 성분을 추출하고 저온에서 농축시켜준 후 건조시키고 분쇄를 하여 분말화 해주었습니다. 가장 어려운 단계인 천연 MSG 추출 방법 역시 제 다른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면의 풍미와 매운맛 그리고 개운한 감칠맛을 위한 재료들을 준비하겠습니다. 소고기 분말은 기름기가 적은 우둔살을 사용했고 야채 분말은 무와 파, 마늘을 사용했습니다. 고기에는 소금, 간장, 설탕, 다진 마늘, 후추를 살짝 넣어 밑간을 해주었고 고기와 야채 모두 물기가 사라질 때까지 볶아주겠습니다. 간장도 분말화를 시켜주기 위해 팬에 넣고 끓여서 수분을 최대한 날려주었습니다. 고춧가루와 마른 새우는 기름 없이 한번 가열해서 볶아주겠습니다.
소고기와 야채볶음, 간장은 에어프라이어에서 추가로 건조를 시켜주었고 이제 마른 표고까지 포함해서 모든 재료들을 곱게 갈아 분말화 시켜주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라면 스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들을 열심히 만들었지만 추출된 분말의 양이 너무나 작습니다. 넉넉하게 계산해도 15번 정도 테스트가 가능한 분량입니다. 아주 정교하게 배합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0.01g까지 잴 수 있는 정밀 저울입니다. 와이프가 일할 때 쓰는 걸 몰래 가져왔습니다. 신라면 스프는 대략 11g, 제가 만든 재료는 완벽하게 건조가 되지 않은 상태이기도 하고 정제염이 아닌 천일염을 쓸 거라 총량 14g 정도로 볼륨감을 잡아주겠습니다. 감칠맛과 풍미가 있는 소고기 맛에 맵고 짠 라면을 상상하며 11가지의 재료를 배합하기 시작했습니다. 소고기 육수 분말 3g, 조미 소고기 분말 2g, 천연 다시다 1.5g, 야채 볶음 분말 1g, 표고버섯가루 0.5g, 새우가루 0.3g, 고춧가루 2g, 천일염 3g, 설탕 0.2g, 간장 분말 1.1g입니다. 색깔은 희멀건한 게 라면이 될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신라면 스프의 색깔 비교해보면 붉은 색감이 많이 모자랍니다. 배합된 재료들을 모아 절구로 최대한 곱게 빻은 후 비교해보았습니다. 색상은 얼추 비슷하게 나왔네요. 천연 재료들을 볶고 말리는 과정에서 탄화가 많이 일어나 색상이 더 어두워진 것 같습니다. 두 재료의 향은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신라면 스프는 특유의 매콤하고 코를 찌르는 향이라면 천연 스프는 뭔가 고소하고 담백한 야채볶음의 향이 강합니다. 바로 테스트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물 500ml가 끓기 시작할 때 천연 스프를 넣고 끓여줍니다. 걱정과 다르게 라면 냄새가 확 납니다. 끓어오르는 모양새도 라면 그 자체입니다.
<laughs> 이게 뭐야? 야, 이거 안 맵고 싱거워.
야심차게 준비한 첫 번째 레시피는 아주 엉망이었습니다. 이 라면 컨텐츠를 준비하기 위해 쏟아부은 40시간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며 정신을 놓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빠르게 모자란 맛을 보강하기 위해 추가 재료들을 계량해서 넣어주겠습니다.
혹시 건더기 스프를 넣으면 좀 달라질까? 일단 혹시 모르니까 건더기 스프까지 한번 넣어볼게요. 근데 아까는 건더기 스프 정도로 막 뒤집을 수 있는 정도의 맛이 아니었어. <laughs> 맛이 없었어. 다른 맛이야. 그럴싸해. 색깔 보여? 라면 같아. 한번 먹어봐야죠. 아, 긴장되네. <laughs> 냄새는 아까보다 좀 나는데 국물은 아까보다 맛있어졌거든? <laughs> 라면 같다고 하기에는 좀 이상하고, 그냥 라면이라고 생각하면 라면 같긴 한데, <laughs> 아, 웃음이 나네. 지금 이거 말고 다른 거 좀 해보자. 여기다가 간장 분말을 조금 타보자. 간장 분말을 넣어보자. 오, 라면에 좀 가까워졌어. 라면에 많이 가까워졌어. 오, 약간, <laughs> 이게 약간 라면 느낌이 나는데? 야, 근데 잘하면 이거 진짜 블라인드 테스트 해봐도 되겠다. 느낌은 그래. 응. 생각보다 너무 맛있게 뽑혔어. 몽신 보고 있나? 어? 오뚜기와 삼양 관계자님들 보고 계세요? 예? 원하시면 제가 라면을 끓여드리겠습니다. 삼양라면이고 오뚜기 라면이고. 그래서 지금 협찬 좀 해주세요. 라면을. 지금 신라면을 몇 개를 먹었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근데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를 한 두 번 정도만 레시피를 더 가다듬으면 나 블라인드 테스트 해도 될 것 같아. 신라면이랑 똑같다는 소리 못 들어도 맛있다 이런 얘기 들을 수 있을 것 같거든? 할만하다? 라면 만들 수 있겠는데?
자신만만했던 1차 테스트 때가 우스울 정도로 이후 5번의 테스트를 진행하며 고통받았습니다. 현장 수련까지 포함해 20개 정도의 레시피를 만들었고 어느 정도 실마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짠맛과 매운맛과 감칠맛의 비율이 아주 중요했습니다. 빠르게 계량 작업 후 오리지널 신라면과 함께 끓여 색, 향, 맛 세 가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냄비와 화력까지 동일하게 맞춰 변수를 줄이고 싶었지만 이미 라면의 맛이 신라면과는 차이가 좀 있어 크게 의미를 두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젓가락 정도는 두 번을 사용해 두 개의 맛이 섞이는 걸 최소화해줬습니다. 향은 거의 유사했습니다. 색은 천연재료로 만든 라면이 조금 더 색이 어두웠습니다. 맛은 라면을 먹긴 하지만 좋아하지 않는 와이프에게 평가를 받아봤습니다.
찌포 진짜 맛있다 했잖아. 그 다음에 제육덮밥, 제육볶음이고 이게 1등이다 할 수는 없지만 이게 찌포만큼 맛있어.
지금 진짜, 제일, 아, 진짜 그렇게 맛있어, 지금?
응, 응.
뭔가 너는 그 약간 원재료 맛을 다 느끼잖아.
응, 나 MSG를 안 좋아하기도 하는데 이거는 MSG를 넣은 것 같은 맛인데 겁나 맛있어.
너는, 안 좋아하기도 하고, 진짜 너는 다 느끼잖아.
깔끔해.
아, 그래.
끝맛이 진짜 맛있어. 그때 라면 먹으면 끝맛이 텁텁해서 싫어하잖아.
너 싫어하잖아. 라면 국물 안 먹잖아.
그 라면 안 먹는다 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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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건 진짜 맛있다. 스프를 좀 많이 만들어갖고 국 끓일 때도 넣고 그러면 진짜 맛있겠다.
진짜, 어,
근데 확실히 신라면 하고 같이 먹으니까 아, 더 맛있다는 게 느껴지는 게 쟤는 그냥 짠맛만 나거든?
음, 어, 신라면 짠맛만 나.
그냥 고춧가루 물 탄 거에 짠맛만 나는 거라 치면 얘는 그런 맛이 아니고 정말 진짜 무파마랑 육개장이랑 뭔가 섞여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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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안 짭고 좋아.
아,
이거 남아서 내가 국물 항상 남겨서 버리지 않고 내 밥 말아 먹어도 될 것 같아.
어, 아, 밥 말아 먹어도 될 정도다.
응, 알았어. 너무 맛있다.
<laughs>
아, 진짜 맛있네.
음.
네가 진짜 국물 안 먹잖아.
근데 맛있어.
<laughs> 어. 야, 진짜.
니 알겠지만 내가 맛이 없으면 바로 젓가락 안 놓잖아.
<laughs> 지금 한 그릇 다 먹고 있는 거 보니까.
<laughs> 아, 너무 맛있어.
어.
아, 희한하네. 나중에 진짜 버섯 넣고 이래 끓이면 정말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야, 진짜 면 다 건져 먹네. <laughs> 라면 다 못 먹는 애가.
아, 나 분명히 솔직히 자기한테 찌포를 더 해달라고 했잖아.
<laughs> 어. 어.
그래갖고 찌포 방금 냉장고에 넣으면서 난 맛없으면 찌포랑 밥이나 먹어야지 이 생각을 했거든?
어.
아, 근데 찌포 생각 일단 접었어.
국물도 한번 평가해줘.
아, 진짜 맛있다. 국물이 되게 끝맛이 짜은 맛만 나는 그게 아니고 되게 뭔가 깊은 맛이 난다. 소고기국이면 소고기 맛이 많이 난다.
어.
뭐 맛이 많이 난다 이래야 되는데 이거는 소고기 맛도 나면서 야채 맛도 나면서 고춧가루에 칼칼함이 있는데 막 그렇게 칼칼한 것도 아닌 것이, 내가 고추기름 싫어하거든?
그지.
고추기름도 없어서 산뜻한 맛이 나는데 맛있어. 근데 고추기름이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고추 맛이 나?
고추를 기름 안 넣고 살짝 볶았어. 그냥 열로. 그러면 훈내가 살짝 날아가면서 풍미 올라오거든? 고춧가루 볶아가지고 갈았지. 진짜 화학 첨가물이 1도 안 들어갔다. 모르지. 근데 내가 소금이랑 설탕까지 정제한 건 아니니까. 소금, 설탕, 후추는 그냥 공산품 썼으니까.
씨, 설탕까지 만들면 사탕수수 뽑아야 되는데 씨, 신안 가서 염전 가서 소금 까볼래?
그러니까. <laughs> 어?
아유.
마지막 수제라면을 끓이고 첫 번째 롱폼 컨텐츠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최종 레시피를 공개해도 괜찮을까 하고 걱정을 했지만 신라면보다 맛있는 라면을 만든 건 맞지만 신라면의 맛을 재현해낸 것도 아니고 구독자 130명인 제가 무슨 영향력이 있을까 싶어 정보 공유 차원에서 최종 레시피도 공개하겠습니다. 어차피 공산품을 사용한 레시피가 아니라서 누가 이걸 따라하겠냐 하는 생각도 드네요. 최종 레시피입니다. 소고기 육수 분말 4.04g, 조미 소고기 분말 3.5g, 천연 다시다 2.51g, 간장 분말 1.33g, 야채 볶음 분말 1.08g, 표고버섯 분말 0.5g, 새우 분말 0.05g, 볶은 고춧가루 2.53g, 설탕 0.61g, 후추 0.04g, 천일염 3.99g 들어갔습니다. 마지막 수제라면은 건더기 스프까지 생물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신라면 포장지를 확인해보니 소고기가 2점, 표고버섯 반개 정도, 홍고추가 3분의 1개 정도, 대파 흰색과 초록색 사이에 한 토막, 쑥갓이 있는데 쑥갓은 집에 없어서 패스. 전 어차피 고품격 수제 라면이니까 재료 표기량보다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홍고추를 어슷 썰어서 준비하고 꼭지단 표고버섯도 한 개를 썰어주겠습니다. 대파는 녹색잎이 시작하는 부위 쪽으로 한 토막 어슷 썰어줄게요. 고기는 육수를 낼 때 썼던 사태육을 4점 준비해주겠습니다. 혹시 몰라 건더기 스프를 한 봉지 열어서 확인해봤더니 당근이 있네요. 당근은 싫어하지만 또 빠지면 그러니까 이건 건더기 스프에 있는 녀석을 그냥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500ml 준비했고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수제 스프를 탈탈탈 긁어서 넣어주고 생재료들은 나중에 모양을 잡아줘야 하기 때문에 채반에 올려서 라면의 증기로 살짝 쪄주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라면의 향이 재료에 스미지 않을까 살짝 기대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사진 촬영을 해야 하니까 면은 살짝 꼬들할 때 빼주겠습니다. 그릇에 라면을 옮겨 담고 준비해둔 고명을 그림처럼 올려주었습니다. 면 빼고 다 직접 만들어낸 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laughs> 사기인데? <laughs> 이거는 10,000원 넘게 받고 팔아도 먹겠다, 나도. <laughs> 아니, 진짜 개운하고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어서 진짜 깜짝 놀랐네. 아, 이거 진짜 팔아도 되겠다. 아, 이거를 어떻게, 아, 진짜 유튜브라는 게 너무, 영상이라는 게 너무 안타깝다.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맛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진짜. 와, 내가 이걸 내가 만들었대. <laughs> 진짜 미쳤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을 통한 소통도 언제나 환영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